주님께서는 부르심을 받은 교회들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얼마나 힘드냐. 특히 마지막 때는 그 말할 것도 없지요. <clears throat> 마지막 때 일어날 일에 대해서 주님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도록 주의하라. 그랬어요. 왜 그랬느냐? 제자들이 묻자 주께서 오실 표적과 세상 끝의 표적이 어떤 것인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소서라고 하니 그랬어요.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도록 주의하라. 그러시면서 많은 사람이 <clears throat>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하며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그랬어요. 내가 예수다. 내가 약속하신 재림 예수다. 그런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미혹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러면서 또 너희는 전쟁과 전쟁의 소문을 들을 것이라. 그러나 걱정하지 말라. 이는 이 모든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겠지만 아직 끝은 아니기 때문이라. 그래서 사람이 전쟁이란 뭐라 합니까? 세상 끝났나, 끝이 왔나 봐. 얼마나 뒤숭숭하고 사람들이 마음을 조이게 하잖아요. 동서 사방에서 전쟁이 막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마음이 불안하지요. 그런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많은 사람을 미혹할 때 그때 일어나는 것이 뭐냐? 자기가 그리스도다. 전쟁이 일어난 거 봐라. 세상 끝이 얼마 안 남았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와라. 나를 따라와라. 별의별 미혹을 다 한다는 거지. 미혹한다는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홀린다는 거예요. 홀린다. 다 세상 전쟁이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그럴듯해요. 그런데 걱정하지 말라. 그래서 이는 이 모든 일들이 반드시 일어나겠지만 아직 끝은 아니기 때문이라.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으며 기근과 역병과 지진이 여러 곳에서 있을 것이니. 그렇죠? 지진과, 그렇죠? 역병, 기근 이런 것이 한 군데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 군데서. 왜 지구가 둥그르니까.
사람이 사는데 그런 일이 없는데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이걸 뭐라고 그랬느냐? 이건 염려할 일이 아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예, 이건 고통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게 시작이니까 아직 본론은 오지도 않았죠. 요한계시록에 보세요. 9장에 보라고요. 얼마나 엄청난 전쟁이 기다리고 있는지. 지금 사실 이런 거 지역으로 일어난 것들은 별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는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이건 다 예고된 거야. 구약의 선지자들부터 다 예고된 건데 이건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야. 왜 하나님 이런 계획을 세우셨느냐? 거룩한 자와 거룩하지 않은 자를 구분하시기 위해서, 구별하시기 위해서. 마치 뭐와 똑같아요? 타작마당에 알곡과 쭉정이를 갈려야 될 거 아니에요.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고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고 일어나겠으며 그랬잖아요. 이게 전쟁이잖아요. 내전, 국가 대 국가, 전쟁. 이런 게 일어나면 기근이 오지요. 전쟁이 일어나니까 기근이 오고, 기근이 오면 반드시 역병이 일어난다. 그 다음에 지진이 여러 곳에서 있을 것이다. 이 모든 것들이 고통의 시작이라 그랬어요. 고통의 시작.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고난받도록 넘겨주며 죽이리라. 또 너희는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될 것이며 서로 잡아서 넘겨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또 많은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리라. 그랬어요. 많은 거짓 선지자가 일어나가지고 미혹한다. 그러면서 그 미혹하는 것이 얼마나 엄청나느냐. 그 미혹하는 것이 뭐 <clears throat> 사람들이 볼 때는 그 뭐 이론적으로 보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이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큰 표적들과 이적들을 보여주어 할 수만 있다면 그 택함 받은 자들도 미혹하리라. 보라, 내가 미리 너희에게 말하였노라. 그렇잖아요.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보라, 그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해도 믿지 말라. 마치 번개가 동편에서 치면 서편까지 비치는 것 같이 인자에 오는 것도 그걸 아리라. 이 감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한쪽에 뭐 동편에 왔으니까 서편에 안 오고, 북편에 왔으니까 남편에 안 오고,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일들은 <clears throat> 언제 일어나냐? 그날들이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또 하늘들의 권능들이 흔들릴 것이라. 그 후에 하늘에 있는 인자의 표적이 나타나리니 땅의 모든 지파들이 통곡할 것이며 또 그들이 인자가 권세와 큰 영광으로 하늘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보리라. 또 주께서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시리니 그들이 하늘 이편 끝에서 저편 끝까지 사방에서 그의 택하신 사람들을 함께 모을 것이라. 그래서 함께 모은다. 계속 미혹하니까 그 미혹하는 것이 얼마나 심한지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거짓 선지자들이 그 틈을 타서 우리한테 와. 그러면 <clears throat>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알아. 뭐 별의별 소리 다 하잖아요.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늘과 땅은 없어져도 내 말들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 시간 관해서는 아무도 모르나니 심지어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고 오직 나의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랬어요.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몰라. 하늘의 천사도 몰라. 그래서 주님이 뭐야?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안 듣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은요, 하나님 거룩한 사랑의 호흡으로 조성돼서 땅에 들어온 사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책망받고 돌이키고 회개하거나 성령 받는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 성령 받으면 그 사람들이 이 땅에 얼마나 편안하게 거하느냐. 그건 거짓말이에요. 이 땅은 그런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시련의 기간입니다. 좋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쓰디쓰다, 흑암시대다, 우상의 제국이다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고통의 냄새가 진동한다. 전쟁이라는데 어떻게 왜 고통의 냄새가 안 나겠습니까? 그게 뭐 약육강식이거든요. 짐승들이 강한 것, 짐승이 약한 짐승을 잡아먹잖아요. 이게 고통의 냄새가 진동하는 거지. 꽉 찼잖아요, 지금. 세상에 고통의 냄새 꽉 찼잖아요. 근데 그 냄새를 못 맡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런 걸 깨달아야 돼. 적어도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으로 창조된, 조성된 사람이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돌이키면, 회개하면 이 말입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되는데, 그러면 그때부터 그 사람은 이 세상이 얼마나 어려운 세상이 되느냐. 그 대표적인 인물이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준 것이 바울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기 형제들에게, 동족들에게 얼마나 대우받고 다 인정해 줬잖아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나니까 그 집가에 가서 주님 약속하신 대로 성령 받고 나니까 그때부터 바울은 무슨 표적이냐? 형제들이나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죽일까? 그 죽임의 표적의 대상이야. 그러니까 그 사울이 베스도 각하 앞에서 재판받을 때 뭐라고 그럽니까? 다른 사람들이 얘기한 게 아니에요. 유대인들이 너는 세상에 살 자격이 없다. 죽어야 된다는 거지. 그런 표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말씀을 올바로 깨닫는 사람이 몇이나 있습니까? 거짓말로 성령 받으면 막 가는 데마다 병자도 고치고 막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막 이런 말로 계속 사람들을 마음을 감성을 자극하잖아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하면서 막 여러분 음악 한참 들어놓고 거기 도취돼봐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제정신이. 그 길이 진짜 길인 것 같아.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던 큰 생각도 안 나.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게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뭐냐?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 이 여자를 용납했다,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선지자라 그러면 아, 다 좋다, 다 그러잖아요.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어떤 여자인가를 알아야지. 성경을 안 읽고야 알 수 있나요? 성경을 안 읽은 사람이 요한계시록을 읽으면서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 이게 무슨 말이지? 못 알아듣지요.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그녀가 내 종들을 가르치고 유혹하여 행음하게 하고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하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왜 자칭 여선지자 이세벨을 조심해야 되느냐? 그 가르치는 게 뭐냐? 하나님의 종들을 갖다가 뭐라고 그랬어요? 유혹해가지고 행음하게 한다. 행음. 행음이 뭐예요? 음란을 행하게 한다는 거예요. 음란을 행하게 하는 게 뭡니까? 세상과 타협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뭐합니까? 아마 성탄절 지켜. 그 태양신인데, 봄의 여신 부활절 지켜. 사도신경 이거 꼭 예배드릴 때 해야 돼. 이게 자칭 이세벨은 여선지자다.
그 깨달을 수가 있어야 되지요. 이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냥 내가 그녀에게 자기 음행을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그녀가 회개하지 아니하였도다. 회개를 반드시 주세요. 기회를. 근데 회개가 돼야지. 아, 그 회개 기회를 줬을 때 회개가 되면 뭐 걱정입니까? 그 회개 주어진 때가 언제입니까? 첫사람 아담을 보라고. 책망받을 때가 회개할 기회예요. 근데 책망을 받으면 변명과 핑계를 하려고 그러잖아요. 오늘날도 똑같아요. 나의 책망을 받고 돌이키라고 그랬잖아요. 안 돌이키거든요. 그 왜 안 돌이킬까? 왜? 뭔가에 마음 뺏겼어. 그게 물질에 뺏겼든 명예에 뺏겼든 아니면 이성에 뺏겼든 세상에 뭔가에 뺏겼어. 그런 게 행음하게 한다는 거예요. 아, 세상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거 모르시겠냐? 다 알고 계셔. 거짓말로 계속 미혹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야. 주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다 흘리셨어. 그 피로 깨끗하게 됐어. 걱정하지 마라. 그 얼마나 그럴듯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교묘하게 짜집기를 해가지고 사람들을 홀리는 거야. 유혹한단 말이에요. 이게 성령 받은 사람, 영분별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금방 알지요. 아, 이거 가짜구나. 그런데 거기에 오래 도취됐던 사람은 이게 빨리 깨달아지질 않아요. 그래서 분명히 기회를 줬는데 안 들으니까. 왜 그랬어요? 보라, 내가 그녀를 침상에 던질 것이며 그녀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자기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대환란에 던지리라. 대환란에 던져버려.
이게 뭐 꼼짝 못하는 거죠. 약속이니까 이 약속은 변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그녀의 자녀들을 사망으로 죽이리라. 그러면 모든 교회들은 내가 사람들의 속과 마음을 살피는 자임을 알게 되리라. 그렇지? 주님께서 우리 속과 마음을 모르십니까? 전지전능 무소부지하신 분인데 다 알고 계시죠. 그분을 어떻게 속이려고 하는 그 자체가 꽤 어리석은 거예요. 그런데 내가 너희와 두아디라의 나머지 사람들, 그랬죠? 두아디라가 어딥니까? 고통의 냄새가 물씬 풍기는 그곳에 있는 나머지 사람들, 이 누구냐? 이 교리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이 말하는 사탄의 깊은 것들을 알지 못하는 자에게 말하노니 내가 어떠한 다른 짐도 너에게 지우지 아니하겠노라. 하늘의 교리를 받지 않았는데 뭐라고 이제 말씀하시겠어요? 하늘의 교리를 받지 않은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 하늘의 교리를 아무나 받나요? 땅의 교리는 다 받아도 하늘의 교리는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너희가 이미 가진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고 있으라. 이기고 나 일들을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는 내가 민족들을 다스리는 권세를 줄 것이요, 그가 철장으로 그들을 다스리니 그들이 질그릇같이 산산조각으로 부서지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철장으로 질그릇이 뭐 무슨 의미 있어요? 그래서 그 계시록 21장 20장인가요? 예, 20장에 가면 뭐라고 약속하셨느냐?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그들이 그 위에 앉았는데 심판이 그들에게 주어졌더라. 또 예수에 대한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목뱀을 당한 사람들의 혼들도 보았는데 그들은 그 짐승에게나 그 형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표를 그들의 이마 위나 손에 받지도 아니하였더라. 그러므로 그들은 살아서 그리스도와 함께 천년을 통치하시리라. 첫째 부활에 참여해가지고 천년 동안 주님과 함께 통치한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위해서 목배임을 당한 자는, 이게 엄청난 약속이잖아요. 이 약속은 바뀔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나에게 어떤 것이 주어졌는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돌이켜봐야 되죠. 그러나 죽은 자들은 그 나머지 천년이 끝날 때까지 다시 살지 못하리라. 이것이 첫 번째 부활이라. 그렇죠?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 말고는 천년이 찰 때까지 부활을 못해요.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첫 열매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그 다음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아무도 부활하지 못한다. 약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그게 복된 거지. 세상에서는 비참하게 죽었다. 세상에서는 뭐 별의별 소리다. 그 사람 억울하게 죽었다. 아직 죽을 나이도 안 됐는데 죽었다. 뭐 별의별 소리 다 하잖아요. 근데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목뱀을 당한다면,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있어야 되죠. 그렇다면 확실히 주님께서 보증하시는 거예요. 천지는 없어져도 내 말을 절대 안 없어져. 내 약속은 절대 안 없어져. 이 말씀을 내가 올바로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는 누구냐? 복되고 거룩하도다. 그렇죠? 복된다. 복된다는 말은 뭐라고 그랬어요? 복된다는 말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간섭하신, 간섭받는 자는 왜? 거룩하기 때문에. 아무나 하나님 간섭하시나요? 그런데 거짓말로 하나님이 나를 병들지 않게 해주시고 물질도 뭐 도둑 맞지 않게 해주시고 경제에 부하게 하시고 나를 관직에서 떨어지지도 않게 하시고 얼마나 그럴듯하게 미혹합니까? 뭐 그런 얘기 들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직장에서도 뭐 승승장구하고 나를 다른 사람보다 빨리 진급하게 해줘. 그 말 들어보세요. 얼마나 솔깃한가요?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 나를 미혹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막 칭찬해 주잖아요. 너 실력이 있어. 너 일일 모든 것이 스펙이 그래도 진급할 만하고 스펙이 너 존경받을 만하고 막 붕 띄우잖아요. 세상에서 인정받는 사람이라니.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하셨냐? 그러면 나이 드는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아, 우리 아들이, 우리 뭐 딸이, 우리 손자, 손녀가 공부 잘해가지고 아이비리그 가서 공부해가지고 석사, 박사학위 받아가지고 지금 어디에 있는데 막 그런 걸 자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만나보세요. 그 얼마나 자랑하는지. 엄청나게 자랑해요. 내가 물어요. 그럼 당신 인생은 뭐야? 그거 자랑해가지고 당신 인생은 뭐냐고. 당신 세상 떠나면 어디 갈 거야? 당신은 그걸 자랑해야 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위해서 목뱀을 당해야 되는데 하늘 아래 것을 그의 자랑하느라고 입술에 침말을. 참된 그리스도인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나 자신을 비춰보아야 됩니다. 경건의 훈련은 이론이 아니에요. 논리적으로 그렇게 경건의 훈련하는 게 아니에요. 매 시간마다 내가 어떤가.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가장 가까운 내 아내, 남편, 자녀, 부모, 형제, 그 사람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쩌는 내가 어떠냐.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하니까 어리석은 거지. 성경은 어디를 읽어봐도 하나님께서는 딱 분리해 놓으셨어요. 뭘? 거룩한 자와 거룩하지 않은 자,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자와 들어가지 않은 자.
다 분리시켜놨잖아요. 어디서부터? 하나님의 동산, 에덴 동산에서부터 분리시켜놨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우리가 깊이 상고하면서 내가 가는 길이 또 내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이 어떤 길인가 하는 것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올바로 잘 깨달아야 돼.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좁은 문으로 와라. 좁은 길로 가라. 넓은 길로 가지 말고 좁은 문으로 와라. 그러니까 생명의 길이라는 거예요. 너 한 사람 한 사람 살아있는 하나의 혼이 됐으면 이제는 책망받고 돌이켜서 회개해서 하나님 약속하신 성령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성령 받으면 하나님 말씀을 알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리석게도 그런 말은 뭐 귓가에 가까이 하지도 않아요. 아, 성경은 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 거야. 하도 많이 속아가지고 그런 얘기도 듣지도 않아요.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어떻게 들었는지, 나 어떻게 받았는지 책망하시잖아요. 너 어떻게 들었고 어떻게 받았어? 정신 똑바로 차려. 책망하시잖아요. 누구에게만? 교회에게 책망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들었고 어떻게 받았어요? 그걸 알아야지. 그런데 잘못 받고 잘못 듣고도 그게 실제 이제 사실인 걸 알고 성경하고는 정반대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진리 말씀을 다시 한번 상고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로 얼마나 거룩한가, 하나님께 합당한 자인가 다시 한번 자신을 돌이켜볼 수 있는 그런 복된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